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라클 경제 이교수 인사드립니다. 자, 일단 오늘 이 하이드로 리튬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하이드로 리튬 제가 여기서 매도해야 된다고 분명하게 말씀드렸죠. 그죠? 매도해야 된다고 분명하게 말씀드렸는데 물량을 또 가지고 계신 분들이 아직까지 많이 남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분명히 7일 전에, 저번 주죠. 저번 주에 하이드로리튬 19일날 매도해야 된다고 썸네일에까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거든요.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자, 19일 언제예요, 여러분들? 여기죠? 이때 무조건 매도했었어야 돼요, 여러분들. 무조건. 무조건 매도했었어야 되는데 매도 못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좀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일단 하이드로리튬 지금 당장 주가 빠지는 이유, BW와 CB 물량 출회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죠? 출회되고 있는 상황인데 <clears throat> 자, 지금 남아있는 물량, 자, 전환사채 710만 주, 그리고 신주 물량 자, 580만 주 남아있어요. 자, 이 정도 남아있어요. 그냥 결론적으로 한 1000만 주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가 더 빠집니다. 이거 주가 더 빠질 거고, 여러분들 이거 지금 당장 가지고 가셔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 다시 한번 리튬 관련해 가지고 반등을 조금 어느 정도 해줄 수는 있을 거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지금 당장 이 신주 인수권 행사 진행을 하고 있죠. 그래서 28일, 1월 18일 물량 또 출회돼요. 발행 주식 12만 주, 15만 주, 52만 주, 그죠? 또 발행이 되고요. 추가적으로 전환 청구권 보시게 되시면 22일, 28일 270만 주, 3만 주 또 출회됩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물량이에요. 714만 2,857만 주 남아있고요. 신주 인수권 보시게 되시면 588만 6,803주 남아있습니다. 이 물량 출회될 거예요. 근데 이 물량이 언제 출회됩니까? 결론적으로 12월 18일, 28일, 1월 18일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근데 자, 이거 다 빼도 아직까지 물량 많이 남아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죠? 많이 남아있는 상황인데 이게 언제 나옵니까? 자, 볼게요. 언제 나올지 몰라요, 여러분들. 자, 결론적으로 보면 언제 나올지 몰라. 자, 여기 보시게 되시면 신주 인수권 부사채 보시게 되시면 자, 3,304원짜리 1,513만 3,171주 11월 29일부터 행사 가능했다. 그죠? 그리고 전환사채 발행 현황 보시게 되시면 3,304원 1,513만 3,171주 12월 1일부터 행사 가능하다. 이거 지금 당장 물량 있잖아요. 지금 당장도 물량 출회할 수 있습니다. 물량 매도세 나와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 물량 더 빠질 수 있습니다. 더 빠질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물량을 출회해야 된다, 던져야 된다, 매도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고, 1번은 무조건적으로 탈출 전략, 2번은 무조건적으로 재진입 전략이라고 무조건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거든요.
무조건 말씀드렸어요. 근데 재진입이 언제냐? 그죠? 이게 언제냐인데 결론적으로 재진입은요, 여러분들 결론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에 대해서 BW와 이 12 전환사채와 신주 이거 두 개 다 물량 다 빠져야지만 그 다음에 재진입 구간을 잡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때가 결론적으로 언제예요? 응? 지금 당장 주주님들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탈출 기회, 그죠? 끝까지 매도 안 하시는 분들은 마지막 탈출 기회고요. 지금 탈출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고, 그만큼 복수를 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죠? 복수를 할 수 있는 기회. 그래서 자, 하이드로리튬 이전의 영상을 보면 자, 댓글에 감사합니다 라고 나와 있고, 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6일 전 영상을 보면 써있죠. 복수, 복수. 그죠? 복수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손실 크게 보셨죠? 그죠? 손실 크게 보셨고, 그나마 여기서 매도하신 분들은 그나마 좀 나을 거예요. 그나마 좀 나을 거고, 제가 이전에도 자, 여기서 어느 정도 자, 비중 관리해야 된다. 비중 관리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비중 관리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탈출하신 분들, 그죠? 그리고 여기서 탈출하신 분들은 그나마 좀 괜찮을 거예요. 그나마 좀 괜찮을 건데 지금 여기서까지 아직까지 들고 계신 분들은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리스크가 너무 크다. 지금 당장 1000만 주 이상 남았어요. 1000만 주 이상에 대한 물량 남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리스크가 크다. 리스크가 너무나도 크다. 그래서 지금 당장 하이드로리튬 여러분들 대응을 지금 당장 해야 될 게 솔직히 말하면 특별하게 없어요. 물량이 일단 다 빠져야 돼. 물량이 일단 다 빠져야 되고, 자, 추가적으로 이 하이드로리튬 주주님들 보시게 되시면 이거 텔레그램 방 들어오세요. 텔레그램 방 들어오세요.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서 저희가 이렇게 단타 종목을 좀 제공을 해드리거든요. 단타 종목을 좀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자, 이거 저희가 무료로 제공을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좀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자, 이월드로 수입 받고요. 이전에 한익스프레스로 수입 받고, 여기 그리고 LS 머티리얼즈로도 수익을 봤어요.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 보고 있거든요. 지금 당장 여러분들 그냥 하이드로리튬 쳐다만 보고 있는 거 진짜 의미 없거든요. 의미 없으니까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고요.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는 여기다 넣어놨어요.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 넣어놨고, 이거 클릭하시고 이 파란 색깔 버튼 있죠. 핸드폰도 똑같이 뜹니다. 모바일도 똑같이 뜨니까 이 파란 색깔 버튼 이거 누르세요. 이거 누르시면 입장 가능합니다. 이거 누르면 입장 가능하니까 이걸로 입장하셔서 그냥 매일같이 좀 저희가 단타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단타 종목으로라도 하이드로 리튬으로 손해 본 거 조금이라도 좀 메꾸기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뭐 010 뭐 여기 땡땡땡땡 이 번호로 문자 주세요, 이런 말씀 드리지 않아요. 이런 말씀 드리지 않으니까 텔레그램방 방금 말씀드린 대로 입장 링크로 입장하시고 대응해 나가셔야 됩니다. 대응해 나가셔야 되고, 여러분들 하이드로 리튬에 자, 복수해야 되고 재진입 구간 무조건 잡고 들어가야 됩니다. 잡고 들어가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은 좀 굉장히 좀 짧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는데, 자, 여러분들 하이드로리튬 제가 좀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영상을 찍어 드리면서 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미라클 여기 경제 보시게 되시면, 자, 하이드로 리튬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하이드로리튬 굉장히 많죠. 굉장히 이렇게 많이 말씀드렸는데, 하이드로리튬은 여러분들이 꼭 좀 탈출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이렇게 영상을 많이 찍어 드렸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때도 1개월 전에도 12분량 3천만 주 작전은 시작됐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말씀을 드려가지고 이렇게 좀 진행을 합니다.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었으니까 하이드로리튬 꼭 탈출할 수 있는 이러한 전략 텔레그램 방에서 진행할 거니까 여러분들 상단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여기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